얘들아, 얘들아, 이것 봐. 내가 엄청 재밌는 거 들고 왔다. Magic water balloon. 이거 water balloon이래. 그럼 물을 넣는 건가? 음, 그럼 어디 한번 살펴볼까? 일 번 간단하고 쉬운 연결, 이 번 빠르게 물을 채움, 삼 번 수많은 물풍선. 그럼 연결해서, 물에 연결해서 물을 음 채우면 물풍선이 생긴다는 건가? Blue, pink, green. 어떤 색상으로 놀아보고 싶어? 너희가 골라봐. 저희는 토끼니까 야채랑 같은 녹색으로 할래요. Green. 그래, 오늘은 이걸로 재미있게 물놀이를 해보자. 어, 봉지 안에 이상한 뚜껑이 들어있네. 이건 어디에 쓰는 걸까? 아하! 물을 쉽게 담을 수 있도록 돌돌돌돌 연결해주면 되겠다. 와, 이제 재미있는 물놀이를 시작해볼까? Let's get started! 쿠쿠, subscribe! <laughs> 자, 여기 버블버블 입욕제를 넣고, 아이쿠! <laughs> 거품을 내줄게요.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저희 지금 빨리 들어갈래요. 지금 빨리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음, 재밌겠다. 네, 저도 저도 들어가고 싶어요. 퐁당. 안 돼, 안 돼. 너희는 지금 옷을 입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옷을 벗고 가야 되겠네요. 그럼. 자, 그럼 옷을 벗고 들어가 볼까? 먼저 귀여운 토돌이부터. <laughs> 좀 부끄러워요. 자, 거품 목욕 속으로 붕덩! 이번엔 우리 토순이. 와, 토순이 빨간 원피스 정말 예쁘다. 토순이도 거품 목욕 속으로 고고!
아니, 이게 누구야? 거품을 예쁘게 뒤집어 쓴 우리 토돌이잖아. 아이쿠, 떨어졌다. <laughs> 이번엔 우리 토순이. 토순이 얼굴이 안 보이네. <laughs> 귀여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물풍선 놀이를 해볼까요? 수도꼭지 입구에 풍선 입구를 연결해서 손으로 고정해 보았어요. 어? 처음에는 안 부풀어 오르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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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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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점 커진다! 어, 물이 들어가서 점점 커져요! 와! 아! 물살을 줄이니 작아지네. 안 돼, 안 돼! 다시 도전! 어? 힘을 빼면 풍선이 작아져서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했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입구를 막지 않아서 나중에 물이 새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입구를 막았어요. 짜잔! 더 크게도 할 수 있지만 토돌이랑 토순이에게 너무 클까봐 이 정도만 할게요. 와우! 풍선을 따로 묶을 필요 없이 그냥 슉 잡아당기면 돼요. 꼭 포도알갱이를 따는 기분이에요. 물이 빠진 곳의 풍선에 다시 물을 채워 다시 똑똑 따주세요. 쉴 새 없이 똑똑똑똑 따주었답니다. 풍선이 없어진 빨대에는 이렇게 비처럼 물이 나오네요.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와, 정말 재밌다. 다음에 이렇게 또 놀게 해주세요. <laughs> 쿠쿠, subscribe. <laughs>